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응용산업학과 19학번 농구부 정수원입니다. 포지션은 스몰 포워드이고 등번호는 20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하키부 17학번 이주영입니다. 과는 체육교육학과이고 등번호는 11번입니다. 공격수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체육교육학과 20학번 야구부 이수근입니다. 포지션은 투수입니다.
네, 오늘 장비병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분 같이 모시고 얘기를 해보게 됐는데, 혹시 일단 농구부는 장비병에 대한 환상? 그런 게 있나요?
전국 농구부가 다 그럴 거예요. 진짜 장비병 심해요. <laughs> 진짜 심해요. 중고등학생, 대학생, 프로선수 다 심하고 저도 심한 것 같아요.
야구부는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몇 명 사람들만 딱 심한 것 같아요. 막 글러브, 스파이크 이렇게 이 두 개만 이렇게 많이 모으는 것 같아요.
일단 하키부는 겉으로 보이는 장비가 별로 없고 브랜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장비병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그래도 유독 장비에 집착하는 선수들이 저희도 존재하긴 합니다. 일단 4학년에 강영재 선수는 학교에서 나오는 장비를 맞지 않는다고 잘 안 써요. 그래서 굳이 자기 돈을 투자해서 장비를 사서 쓰는 친구고 열정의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농구도 좀 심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농구부도 많죠.
예를 들면
굳이 신발을 안 바꿔도 되는데 굳이 어떻게 사와요, 한 번씩. 제일 심한 선수는 4학년에 전영준 선수라고, <laughs> 정현수 선수가 그냥 막 지르는 성격이에요.
시합 때 보니까 막 혼자 형광색 운동화 신고 있고 그러던데
네, 진짜 튀는 걸 좋아해가지고 튀는 운동을 많이 했어요.
장비병 때문에 이런 것까지 해봤다. 아니면 이런 것까지 한 걸 봤다.
저희는 있어요. 농구부는 진짜 있어요. 어떻게든 자기가 원하는 신발이나 다른 사람이 안 갖고 있는 신발을 가지려고 해외를 다 찾아봐요, 사이트를. 그리고 자기 혼자 몰래 그걸 사가지고 체육관에서 이제 운동이 시작되면 덤덤하게 그냥 약간 어깨에 뽕 올라가면서 신고 나와요. <laughs> 그러면 이제 끈 묶다가 사람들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도 이제 또 하나씩 더 찾게 돼요. 계속 그래요.
그러면은 만약 다른 사람이 안 물어봐요? 이거 어디서 샀냐 막.
아, 물어보는 사람 있죠. 근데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아, 어떻게 어떻게 찾다가 샀다. 얼마에 샀냐고는 막, 네, 정확히 말해주고 그냥 넘어가듯이 흘려 넘어가듯이 그렇게 얘기하고 끝나요.
아, 정확히는 말 안 해주는 네.
야구는 또 프로야구 많이 보면 선글라스
아, 일부러 막 끼고, 네,
삐까번쩍한 거 끼고 뒤로도
브랜드 거 쓰고.
네, 막 뒤로 막 차고 막 모자 막 삐뚤었어.
목걸이도 차고 해야 되나, 막 목걸이도.
네, 목걸이 막 팔.
야구가 제일 심한 것 같은데.
네. <laughs>
맞아. <laughs> 진짜 궁금해.
아, 그 막 한마디로 그냥 멋이죠. 그냥 멋으로 이렇게 차고. 아니, 게르만은 근데 팔찌를 많이 차죠.
저희 농구부 먼저 장비 소개하자면 농구부는 솔직히 장비가 많이 없어요. 우선은 가장 대표적인 농구공? 우선 농구공이 있어야 농구를 할 수 있으니까 나이키 농구공. 가격은 6만 원에서 9만 원 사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은 농구 가방입니다. 케빈 듀란트 선수 이름을 따서 만든 농구 가방인데요. 학교에서 지원받아서 여기 연세대 마크가 박혀있고 신발 넣기 좋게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가격은 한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유니폼 되게 얇고 땀 흡수가 잘 돼서 저희 시합 뛸 때 요즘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바지도 되게 짧게 나와가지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시대를 앞서가는 느낌? 그런 느낌. 그 다음은 이 농구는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너웨어를 많이 입는데 이건 조던 7부 타이즈 이너웨어입니다. 이거 가격은 한 45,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시합 때 못 입는 건데 저희 선수들이 연습 때 많이 입어요. 이건 반팔이어서 이 어깨 부분이 안 보이는 이너웨어인데 이게 진짜 멋있어요. 이게 몸 좋은 사람들이 입으면 진짜 이게 튀어나와가지고 선수들이 연습할 때 이거 입으면 약간 가슴이 더 펴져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시합 때 다 거의 무조건 즐겨 입는 나시 이너웨어인데 유니폼 안에 입는 건데 이거 없으면 진짜 유니폼이 다 젖어서 끝나고 짜면 막 땀이 이렇게 나올 정도로, 그래서 항상 거의 다 챙겨 입는 것 같아요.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제일로 아끼고 있는 조던 농구화입니다. 또 저희가 연세대가 작년부터 조던 협찬을 받은 뒤로 나이키랑 조던 브랜드에 집착해요. 그래서 저 거의 다 조던이고 나이키거든요. 조던 34 로우라고 한정판으로 나온 농구화인데 진짜 발매 시작하자마자 제가 바로 주문했어요. 진짜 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22만 9천 원이어가지고 최대한 아껴 신고 많이 안 신습니다.
네, 아이스하키부 장비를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우스피스를 착용을 하는데 일단 하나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 두 개를 들고 다니는 친구도 있는데 저는 일단 좀 두꺼운 마우스피스 하나랑 얇은 마우스피스. 마우스피스를 치과에서 맞추면 한 6, 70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걸 언제 한 번씩 그냥 한 번 끼면 계속 끼는 건가요?
한 번 끼면 원래 좀 닳고 그러면 바꿔준다 하긴 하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안 가고 있어요. <laughs> 일단 장비 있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는 이렇게 짧은 이너웨어 재질로 된 낭심 보호대라고 해야 되나? 네, 그 안에 이렇게 컵이 달려있거든요. <laughs> 이거를 일단 양말이랑 이걸 착용하면 이제 무릎 부분만 이렇게 비기 때문에 이거를 착용을 하고, 이거는 한 7만 원 정도. 이걸 입고 이 shin guard 무릎하고 정강이를 보호해주는 이걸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이 위에 이제 shin guard 위에 이렇게 나이키 제품에서 나온 시합 때 사용하는 스타킹인데 shin guard 위에 무조건 이 브랜드를 착용을 해야 되고 흰색이랑 파란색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스케이트를 먼저 착용하는데, 스케이트는 이제 브랜드도 한 세네 브랜드 되고 제가 사용하는 건 이제 CCM의 80K 모델이고요. 이게 거의 스케이트 <laughs> 제일 비싼데 이게 한 100만 원에서 교체 주기가 이것도 한 1년 정도 돼가지고 한 시즌 쓰면 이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전 착용하는 게 이 안에 입는 속 팬츠인데 이게 골반이랑 엉덩이, 허벅지까지 한꺼번에 다 보호가 되는 제품이고요. 이게 아마 이번에 학교에서 새로 나온 건데 이게 한 20만 원 정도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더워. 마지막 헬멧이랑 글러브인데, 헬멧하고 글러브는 이제 학교에서 나온 지원이 되는 장비고, 헬멧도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하고, 이 글러브도 Y자 박혀서 나오고, 이 글러브는 20만 원에서 25만 원. 근데 가장 교체가 많은 제품이 이 글러브랑 스케이트 그리고 이 스틱인데, 스틱을 1년에 많이 쓰는 선수는 한 10자루까지도 쓰는 선수를 본 것 같아요. 근데 스틱이 가격이 진짜 제일 만만치 않아가지고 이게 전부 카본으로 돼 있어가지고 가볍기도 가볍고 탄력이 되게 좋거든요. 이게 한 자루에 한 30만 원 정도.
네, 저희 야구부는 첫 번째로 일단 유니폼, 저희 야구 유니폼인데 나이키랑 이렇게 연세 써져 있고 뒤에는 이제 이름이랑 번호 이렇게 해서 파란색 있고 이제 아이보리색이 있는데 그건 안 가져와가지고, 그리고 바지도 이렇게 나이키, 그리고 벨트는 이제 바지에 준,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글러브, 이 다비드라는 제품인데 이게 굉장히 가성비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쓰긴 하는데 이게 근데 그래도 한 30만 원 정도는 나가서 이게 최소한 금액 정도 돼가지고 이걸 이제 많이 쓰고 좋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스파이크, 네, 저희도 이제 나이키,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네, 이거를 일부러 파란 색깔로 연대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한 12만 원 그 정도. 그리고 이 폼 롤러, 이거는 이 운동 시작 전에 약간 이 근육을 막 풀어주는, 부상을 안 당하기 위해서 풀어주고 하면은 경기할 때 더 훨씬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걸 많이 쓰고 시작을 합니다. 이거 가격은 한 2만 원? 그리고 이거 1kg짜리 아령인데 투수들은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어깨 이 보강할 때 약간 이걸 많이 써가지고 어깨를 안 아프게. 그리고 이 섀도우 수건이라는 건데 이거는 공을 던지는 거랑 비슷한 건데 이 수건으로 대신해 가지고 그 느낌을 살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수건. 그리고 이 tubing 밴드인데 이것도 그 공을 던지기 전에 항상 해줘서 다치지 않게 이거를 수시로 해주고 들어갑니다. 가격은 한 10,000원? 10,000원 정도? 그리고 야구는 또 멋이기 때문에 이 <laughs> 선글라스가 필수로 있어줘야 돼요. 선글라스인데 또 나이키. 전 좀 화려한 색이 좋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화려한 색을 끼고 이렇게 끼고 항상 보고 야구 합니다. <laughs> 이렇게 쓰고 그냥 이렇게 쓰고 뭐 혹시 피곤하면 몰래 잘 수도 있고 이거 끼고.
네, 감독님 보신다 이제.
감독님 보시면은 네, 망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장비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각 종목마다 이제 일정도 슬슬 나오기 시작했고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네, 감사합니다.